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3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특고 프리랜서 대상으로 1월 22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아서 1인당 100만원 2월에 지급을 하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시면 끝까지 봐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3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원 대상은 1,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지원받지 않은 특고, 특수형태 고용자, 프리랜서 중 2020년 10월에서 11월에 노무를 제공하고 50만원 이상의 소득이 발생한 자입니다. 해당 기간 고용보험이 가입된 경우에는 제외가 됩니다. 지원 요건은 2019년 연소득이 5천만원 이하이고 2020년 12월 또는 2021년 1월 소득이 비교 대상 기간보다 25% 이상 감소한 경우입니다. 비교 대상 기간은 2019년 월 평균 또는 12월 소득, 2020년 1월, 10월, 11월 소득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은 2월 말 1인당 100만원씩 일괄 지급을 하는데요. 긴급복지지원제도 중 2020년 12월에서 2021년 1월 생계급여 수급한 세대주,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방문돌봄 종사자 한시지원금과 중복수급은 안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은 1월 22일부터 2월 1일까지 신청을 받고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누리집 PC에서만 가능합니다. 오프라인 접수는 1월 28일부터 2월 1일까지 가능한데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 방문을 해서 가능하고 신분증, 통장 사본 및 증빙서류를 지참하셔야 됩니다. 신문기사를 참조해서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인당 100만원 특고 프리랜서 3차 지원금 22일부터 신청한다, 이렇게 기사가 떴고, 작년 12월 올해 1월 소득 감소 등 요건이 확인돼야 지원금이 지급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어려움을 겪는 특수고용직 종사자와 프리랜서 가운데 지난해 1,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받지 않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3차 지원금 신청이 이달 1월 22일부터 시작되는데요. 고용노동부는 14일 1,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안 받은 특고와 프리랜서를 위한 3차 지원금 사업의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 사업의 목표 인원은 약 5만 명이고 1인당 지급액은 100만원씩입니다. 지난해 1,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받지 않은 특고와 프리랜서 중 작년 10월에서 11월 노무를 제공하고 50만원 이상의 소득이 발생한 사람이 지원 대상인데요. 이 기간 고용보험에 가입된 경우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예외의 경우도 있는데 그것은 상세 Q&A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공고일 이달 15일 기준으로 국세청에 사업자로 등록된 사람도 지원 대상이 아닌데요. 이분들은 중소벤처기업부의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다만 산재보험 적용 대상인 특고 14개 직종 관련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경우에는 3차 지원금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3차 지원금을 받으려면 2019년 연소득이 5천만 원 이하이고 작년 12월 또는 올해 1월 소득이 비교 대상 2019년 월평균 소득, 2019년 12월, 작년 1월, 10월, 11월 소득 중 선택이 가능한데 보다 25% 이상 감소한 사실이 확인돼야 됩니다. 노동부는 신청자가 예산 범위를 초과할 경우 2019년 연소득, 소득 감소율, 소득 감소액 등을 기준으로 매긴 순위에 따라서 예산 범위 내에서 지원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2019년 연소득은 국세청 신고 자료를 기본으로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종합소득세 신고 내역 등 관련 서류를 제출하지 않으면 순위에서 밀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원금 신청은 1월 22일, 2월 1일까지 긴급고용안정지원금 누리집 PC로만 가능하고요. 온라인 신청이 여의치 않은 분들을 위해서 1월 28일부터 2월 1일에는 오프라인 신청도 받는데 신분증, 통장 사본, 증빙서류 등을 지참해 고용복지 플러스 센터를 찾아가 오프라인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노동부는 심사를 거쳐 수급자를 선정해서 2월 말까지 1인당 100만원씩을 일괄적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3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긴급복지지원제도 중 생계급여, 작년 12월에서 올해 1월 수급 세대주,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방문 돌봄 종사자, 한시지원금과 중복해서 수급하실 수는 없습니다. 작년 12월에서 올해 1월 취업 성공 패키지 구직 촉진 수당이나 청년 구직 활동 지원금을 받은 분들은 그 금액이 100만 원보다 적으면 3차 지원금에서 해당 금액을 뺀 차액을 지급을 합니다. 국민 취업 지원제도 참여자는 3차 지원금을 받은 달에는 구직 촉진 수당을 못 받지만 이에 해당하는 수당은 남은 국민취업지원제도 참여 기간 중 분할해서 지급됩니다. 노동부는 1차에서 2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받은 특고와 프리랜서에 대해서는 지난 11일부터 1인당 50만원씩 3차 지원금을 지급을 했습니다. 3차 긴급 고용안정지원금의 구체적인 내용은 전담 콜센터 1899-9595와 지원금 누리집을 통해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긴급고용안정지원금 사이트 주소를 지금 보시고 계시고요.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 영세 자영업자, 무급휴직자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신청을 1월 22일부터 가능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19 특고 프리랜서 고용안정지원금 3차 신청을 1월 20일부터 받아서 2월 말에 1인당 100만원씩 지급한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은 Q&A로 해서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 신청을 해 놓으시면 가장 빠르게 정부의 고용안정 지원 대책이 자동으로 메시지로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매우 쌀쌀한 날씨인데요. 건강 잘 챙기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